자,
자, 준비해.
그걸 말고
이미 했어. 자, 어, 준비 완료.
준비 완료.
출발.
출동!
하나, 둘, 셋, 엿.
출동!
우와!
야!
수호가 훨씬 많이 갔어.
야, 수호 진짜 훨씬 날아갔어.
아빠는 여기 떨어졌고. 우와, 수호 정말 잘한다.
우와, 수호 진짜 잘 튄다.
수호야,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해?
이렇게 앞으로 준비하고 딱 이렇게 팡 누르면 이렇게 멀리 세게 나와버려.
응. 어. 그래. 수호야, 아빠 것도 주워다 줘.
야, 아빠 것도 주워, 주워와.
근데 그 장난감 어디서 난 거야?
네.
어?
멍멍이야 팽 도는 거 재밌는 거 같지?
그거 어디서 났냐고, 장난감.
엄마, 아니 아빠 이거 나는 건 안 돼.
야, 이거 수호 꼽았지, 이렇게. 이렇게 돌리는 거야. 돌... 아, 잠깐만. 자, 수호가 한번 해보자, 이제. 탁 꼽은 다음에 돌려봐.
이렇게 이 방향으로
어. 아니, 이쪽으로.
<laughs> 이 방향으로?
그렇지. 어. 자, 좀 더. 좀 더. 좀 더. 됐어. 이렇게 한 다음에 누르면 돼.
우와, 수호는 멋진 선물 받아서
이 방향으로.
출동 준비 완료!
진짜 좋겠다.
출동!
우와!
우와! 아빠도 출동! 우와.
우와, 이번에도 수호가 이겼어. <gasps> 수호 역시 최고. 진짜 잘해.
내 팽이가 이겼지롱! 이게 이제 아빠 거야.
어, 그래.
선물.
자, 수호가 이제 딱 꽂아봐, 이걸.
이제 색깔을 바꿨어? 수호가 파랑색이야?
그렇지.
이야.
우와.
수호야, 봐봐. 엄마 봐봐. 돌리는 거 보여줘. 우와. 우와, 그 방향으로 하는 거구나.
됐어, 이제 그만. 너무 많이 돌리면 안 된대. 우와, 수호 대단하다.
자! 아빠 팽이 준비 출동!
자, 응. 발사!
에이?
어? 이게 내 팽이가
뭐 문제가 있는데?
뭐 문제가 있는데?
어떻게 된 거예요?
다시 해보면 되지 뭐.
팽이 전문가님?
이거 갖고 와봐.
아 그게 이 팽이 건전지가 진짜 다 떨어졌나 봐요.
응.
건전지가 벌써 떨어졌다고요?
건전지가 다 떨어졌어? 다시 해봐. 이거를 봐봐. 아빠 따라서 봐봐. 이걸 이렇게 딱 여기다 탁 이렇게 껴봐 일단. 봐봐. 이걸 낄 때 이렇게 탁 이렇게 하면 껴진 거야 이제. 돌려봐.
아니 내가 떨어진.
아, 이게 돌리면서 지금 빠졌잖아. 어, 빠지면 안 된다고. 이걸 탁 껴서 이걸 누르면서 돌려야 돼. 다시. 그렇지. 이렇게.
됐어.
출동 준비 완료!
자, 준비. 발사.
출동!
우와, 진짜 멀리 왔다.
우와.
출동!
아, 아빠는 잘 안 되네.
우와.
수호가 역시 잘해.
아빠! 이쪽을 보고 이렇게 탕 쏘면 저쪽으로 나가는 거야.
아, 그렇게 하는 거구나. 수호 진짜 잘한다.
내가 알려줄게.
어, 고마워.
저쪽으로 내 건 팡, 이쪽으로 내 건 팡 쏘아졌잖아.
응.
이쪽으로 보고 이렇게 탕 쏘면 돼. 아빠,
응.
수호가 계속 이기니까 아빠가 좀 속상하겠다.
어.
저쪽을 보고 이렇게 탕 쏘면 돼. 저거 팽이를.
자.
저기 팽이를 이쪽을 방향을 보고 이렇게 탕 쏴야 돼.
어. 어. 우와.
이야!
우와.
지, 우와.
이쪽 방향 보고 저렇게 쏴야 돼. 이래야 저쪽으로 나가.
우와.
우와, 수호가 알려주니까 아빠도 잘하네.
우와.
아빠 엄청 잘했어. 아빠 내가 일 등이지롱.
<laughs>
시. 아빠 내 팽이도 꽂아줘.
어. 야, 수호 잘한다. 이, 이 색깔 할 거야, 수호가?
어.
응.
내 팽이가 이 색깔이거든.
자. 잠깐만. 이거 뭐 풀렸나? 어, 다시. 아야.
수호 진짜 좋겠다. 엄마도 그런 선물 받고 싶다.
어, 그럼 엄마가 이 팽이 해보면 어때?
응. 그래? 그럼 아빠는?
아빠는 찍어주고 있으면 돼.
아빠가 찍어주고? 근데 그게 아니라 엄마가 그 선물을 받고 싶다는 거야.
어? 그러면 엄마가 아빠 여기서 해본 게 아니야.
응, 응.
나 아빠 먼저 많이 하고 아빠 엄마 시켜줄게.
아, 시켜주는 게 아니라 엄마가 선물을 받고 싶다고. 가지고 놀고 싶은 게 아니고 그 선물을 엄마가 갖고 싶다는 얘기야.
어, 갖고 싶어?
응.
아, 기다려. 내가 이걸 아빠랑 다 놀고 빌려줘서 엄마가 이렇게 팽이랑 탁 부딪히면 이기는 거야.
아, 빌려달라는 게 아닌데.
어?
뭐 다 조금 갖고 놀다가 엄마 줘, 수호야.
엄마도 선물을 받고 싶다니까?
이거 수호야 할 때 얼굴에도 대고 하면 안 돼. 이거는 위험해. 얼굴에 튀면 여기다 멀리 대고 해야 돼.
엄마 받아.
알았지?
진짜 멋지다. 이 선물 어디서 받았어? 엄마도 가서 달라 그럴래.
엄마도 한번 해봐. 엄마도 한번 해봐.
아, 이 선물 엄마도 달라고 할래. 어디서 받았어?
좋아서
교회에서 왜 주는 거야?
너 칭찬해.
진짜 좋겠다.
그렇지. 더. 더 돌려. 더 많이 돌려. 더. 더. 됐어. 이제 한번 해봐. 해봐, 수호가.
슈퍼팽이 준비됐지?
응. 어, 준비됐어?
슈퍼팽이 출동 준비됐니?
어, 수호 먼저 발 출발 발사해.
오, 발사!
우와! 어, 이번엔 좀 가깝게 떨어졌네? 에이? 아빠가 더 가깝네?
<laughs>
수호가 또 이겼네?
응? 아빠.
이건 수호야, 게임이 우리가 경쟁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같이 재밌게 노는 거야. 더 돌려. 더. 더. 한 번 더. 됐어. 어이구.
어?
오?
아빠 한번 더. 그동안 난 아빠 거 발사해줄게. 이 정도 보고 이렇게 탕 쏘는 거야.
우와. 자, 이거 해봐.
이 정도. 아빠, 재밌지? 이 정도 보고 쏘면 돼. 그래야 엄청 세게 나갈 수 있어.
그렇구나.